영상 왜 끊기는 거야? <laughs> 영상 도대체 왜 끊긴 걸까? 도대체 의문이다, 레알로. 왜 끊기는 걸까? 그건 나도 모르겠다. 깡. 빨리 입장, 빨리 입장. 이 판하고 그리고 S급 뽑기 하고 이 영상을 끝마치겠습니다. 근데 좀 오래 걸릴 거예요. 얘가 지금 어이가 없어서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, 잠깐만요. 왜 이랬어? 왜 있어? 왜 있어? 왜 있어? 어? 어? 아, 그렇네. 아, 멍멍이 그거 버그였다. 붐! 데미지 증가. 원래 오십 퍼센트. 내가 즉사까지 있어서 다행이지. 즉사 없었으면 이거 바로 밀렸다. 보스 빼고. 자, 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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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저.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어. 어, 냠! 맛있다. 응, 맛있다. 응, 맛있다. 들어가자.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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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. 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중간 보스 들게 받고요. 휘파람. 휘파람. 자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도대체 영상이 왜 끊기는 건지 모르겠지만 왜 끊기는 걸까? 이유가 있지 않을까? 어? 잠깐만. 보스 잡았지 않았냐? 보스 또, 또 망했다. 잠깐만요, 여러분. 왜 엄마?
복돼지가 이거 주고 갔어.
복돼지? 아, 파워. 안 돼, 우리 거북이 살려. 거북이 살려, 거북이 살려, 거북이 살려.
뭐야?
어, 거북이. 잠깐만, 이거 좀 먹고 올게. 이야. 붐. 자, 이게 바로 들개 바다라 건법. 아, 진짜 이거.
보스. 왜 두 명의 보스가 나올까요? <laughs> 왜 세 명의 보스가 나올까요? 왜 네 명의 보스가 나올까요? <laughs> 생각을 해봅시다. 어떻게 네 명의 나, 보스가 나올 수 있죠? 네 명의 보스가 나올 확률은 저, 아주 적습니다. 세 명이 나올 확률은 높기 때문이죠. 세 명이 나올 확률은 좀 있습니다. 근데 얘네들 왜 이리 빨리 죽냐? 나이스. 아, 나이스. 자, 바로 나 달게 먹구요. 냠. 다음. 첩첩첩첩첩첩. 오케이. 냠. 아, 봐봐봐. 디디디디디. 아, 띠. 띠리리리. 안 돼. 안 돼, 일단, 필살기. 아니, 잠깐, 빨리, 빨리. 아, 시간 없어. 시간 있으면 없다고. 이거 또 끊길 수도 있다고. 음. 어차피 얘네가 가까이 와도 나는 뿜 튕겨버릴 수 있어. 아니, 도대체 이 강아지들 뭐야. 아, 아파. 아프다. 으아, 안 돼. 겨우 죽어가지고 다행이다. 으, 아, 아. 부활. 이거 다음이 마지막 보스일 텐데, 마지막 보스한테 경고하는데, 너 만약에 네 번, 네 명 나오지? 진짜 전송 내, 내 탕탕 특공대 컨트롤 싹 다 써서 할 거임. 없어, 좀 걸려. 하. 아니, 멍멍이들이 계속 이러네. 이십팔 개나 더 있어. 이십팔 개나 있는데 어떡해 어떡해. 우리 강, 우리 거북이가 죽었어요. 까부기. 안돼. 가부기부터 살려야 돼. 꼬부기, 우리 꼬부기, 우리 꼬부기, 우리 꼬부기, 우리 꼬부기. 살아. 찰나. 안돼. 아니, 엄마 가있어. 나 영상 찍고 있다니까. 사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알랄라. 아. 뭐야, 졌어. 아. 여기서 어, 어떡하지? 계속 할까?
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그냥 끝.